반갑습니다. 졸업식 치사2. 첫 번째 단계인 세계의 불평등에 대한 문제를 제대로 볼 수 있다면 해결 방안을 찾는데 부딪히는 현실의 장벽을 무너뜨릴 수 있는 두 번째 단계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해결 방안 연구는 가히 필수적입니다. 우리의 관심을 극대화하기를 원한다면 말입니다. 어떻게 도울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개개인이 어느 때나 할 수 있는 명확한 답을 한다면 행동으로 옮기기 아주 쉽습니다. 세계 속에 도움을 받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가 쓸모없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복잡성은 도움을 받아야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할 수 없도록 어렵게 합니다. 또 중요한 문제로 다루기 힘들게도 합니다. 해결 방안을 찾아 현실의 복잡한 장벽을 넘는다면 자연스럽게 네 가지 예측 단계로 넘어갑니다. 1. 목표를 세우고 2. 목표 달성의 최대한 근접하는 방법을 강구하고 3. 그 방법을 실행할 기술적 아이디어를 모색하며 4. 그렇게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기술을 이용해 효과적인 적용법 애플리케이션을 만듭니다. 마약 문제처럼 복잡하던 베드 넷 문제처럼 간단하던 말이죠. 에이즈 유행을 예로 들겠습니다. 물론 넓은 의미의 목표는 에이즈란 질병을 완전히 퇴치해버리는 겁니다. 목표 달성에 가장 가까운 접근법은 예방이겠죠. 이상적 솔루션은 생애에 걸쳐 면역성을 높여주는 백신이 되겠습니다. 정부나 제약회사, 백신연구재단 등 각자가 최선을 다해서 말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성과를 내기 위해서 10년 이상 걸릴지 모릅니다. 그러는 동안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예방책은 에이즈에 걸릴 만한 위험스러운 행동을 하지 않는 겁니다. 목표 달성에 이르는 길은 이렇게 4단계로 반복된다 할 수 있습니다. 패턴처럼요. 결정적인 것은 절대 멈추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말라리아와 결핵을 퇴치하는 데 있어 현실의 벽에 부딪혀 주저앉았던 20세기처럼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문제를 바라보고 해결책을 찾은 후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우리가 한 일의 효과를 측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이든 실패든 그 결과를 공유하고 타산지석으로 삼는 것이죠. 통계 수치를 활용하면 예방접종을 더 많은 아이들에게 할 수 있도록 관련 프로그램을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습니다. 죽어가던 아이들이 감소했다고 수치로 강조해 알릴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필수적인 것은 이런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개선시키고 정부와 기업의 투자를 끌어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보다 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고 싶다면 숫자를 활용해 효과성을 알려야 합니다. 인간적인 감정에 호소해야 합니다. 자신들과 가까운 사람을 구조한다고 느낄 수 있게 말입니다.
몇 년 전 다보스 회의에 참석했던 때가 기억납니다. 저는 수백만 명을 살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토론하는 글로벌 헬스 패널로 참여를 했습니다. 수백만 명을 살리자는 토론이었습니다. 단지 한 사람의 목숨을 살릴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온몸에 전율이 느껴지는데 수백만 명이랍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처럼 지루했던 토론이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참을 수 없이 지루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것은 제가 신제품을 소개하기 위해 다보스 회의에 참석했던 겁니다. 사람들이 흥분으로 날뛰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는 신제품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무척 기뻤습니다. 하지만 생명구호에 대한 흥분은 왜 느낄 수 없었을까요? 여러분은 빈곤한 사람들을 직접 도와주며 목격하고 느끼기 전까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이냐? 물론 단순한 질문은 아닙니다만 저는 여전히 긍정론자입니다. 그렇습니다. 불평등은 우리와 함께 영원히 존재할 겁니다. 하지만 현실의 복잡성을 극복할 새로운 도구를 갖는다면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불평등에 대해 최대한 관심과 돌봄을 이끌어낼 수 있는 이 새로운 도구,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 때문에 우리는 과거와는 다른 미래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이 시대를 정의하는 생명공학, 컴퓨터, 인터넷 등 아직도 발전이 진행 중인 혁신의 시대입니다. 극단의 빈곤과 예방 가능한 질병을 뿌리 뽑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뜻이죠. 지금으로부터 60년 전 조지 마셜은 처음으로 전후 유럽 국가들을 지원하기 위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해설 주 보충. 마셜 플랜 성명 30년 후, 제가 하버드를 떠난 지 30년 후 기술은 세계를 좀 더 작게 개방적으로 시야에 들어올 정도로 가깝게 만드는 최신식이 되고 있습니다. 최소 비용의 개인용 컴퓨터 출현은 교육과 커뮤니케이션 기회로 바꾸는 강력한 네트워크 환경을 우리에게 제공하였습니다. 이 네트워크의 마법 같은 힘은 거리의 제약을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려 세계 여러 사람들이 이웃이 되었다. 세계의 불균형에 대해 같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훌륭한 사람들이 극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지금의 세계 불균형의 정도를 흔들리게 할 혁신도 늘고 있습니다. 우리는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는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기술들의 발전이 인류애를 위해 할 수 있는 혁명의 방아쇠를 당겨줄 것입니다. 그것들은 어느 한 국가의 정부가 아니라 대학교들, 기업들, 작은 조직들, 개개인들이 세계의 불평등에 대한 문제를 바라보고 해결책을 모색하며 조지 마셜이 60년 전 얘기한 절망과 기아, 빈곤에 대해 알리는 노력들의 영향력을 수치화하여 보다 효과적으로 필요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버드 대학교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세계에서 가장 지적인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무엇 때문이죠? 하버드 교수진과 동문 학생 여러분, 그리고 하버드대를 후원하시는 분들이 세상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그들의 힘을 사용해 왔는지 누구도 질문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현재보다 더 많은 힘을 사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버드는 힘없는 사람들의 삶을 위해 우리가 갖고 있는 지적 파워를 기꺼이 헌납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 하버드대 지식인의 리더인 학과장님들과 교수님들에게 한번 여쭙겠습니다. 새로운 교수를 임명할 때, 종신 재직권을 수여할 때, 커리큘럼을 재검토할 때, 학위 수여의 요구 조건들을 결정할 때 한번 자문해 보십시오. 우리의 인재들은 교수건 학생이건 세계의 큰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기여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 하버드대는 교수진들에게 그냥 세계 최악의 불평등을 받아들이라고 장려해야 하는가? 하버드대 학생들이 지구촌 빈곤과 세계 기아 예방에 대해 배워야 하는가? 수질 자원의 부족이라든지 학교에서 내쫓긴 소녀들이라든지 치료 가능한 질병으로 죽는 아이들에 대해서 말입니다. 세계 최고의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 그 반대의 사람들에 대해서 알아야 하지 않는가를 자문해 보십시오. 겉만 번지르한 질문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의 신조대로 대답할 겁니다. 하버드의 박할 당시 저를 무척 자랑스러워하셨던 제 어머니께서는 다른 사람들 도우며 살라고 항상 압력을 행사하셨죠. 또 어머니께서는 제 결혼식 며칠 전 주최하신 축하연에서 제 아내 멜린다에게 큰 소리로 결혼 생활에 대한 편지를 읽어주셨습니다. 그때 어머니는 암으로 투병 중이셨지만 어머니께서 남겨줄 생각을 전할 수 있는 하나의 기회로 생각하셨습니다. 편지 마지막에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진 것이 많은 만큼 그에 대한 의무도 따른단다. 여기 하버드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재능, 특권, 기회 등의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세계가 우리에게 기대하는 도리에는 제한이 거의 없습니다. 시대적 부흥에 맞춰 여기 졸업하는 여러분들에게 세계의 뿌리 깊은 불평등과 복잡한 현실적인 문제에 눈을 떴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문제에 관한 전문적인 사람이 되길 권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직업적으로 그런 일을 하게 된다면 정말 경이로운 일이 되겠죠. 하지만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매주 몇 시간씩 인터넷을 통한 정보 습득으로 힘을 기르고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찾아 문제 해결을 막는 장벽을 무너뜨리는 방법을 모색하면 됩니다. 현실의 복잡성으로 인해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그만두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행동주의자가 되십시오. 세계의 무지막지한 불평등을 가만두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위대한 경험 중의 하나가 될 것입니다. 졸업생 여러분, 놀라운 시대의 미래입니다. 하버드 대학교를 떠남으로써 여러분은 저와 제 동문들과는 달리 첨단의 기술체계, 테크놀로지를 갖습니다. 저희와는 달리 세계의 불평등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의 작은 노력으로 세계를 바꿀 수 있는데도 외면했을 때 양심의 가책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저희 세대보다 더 많은 것을 갖고 있습니다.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뭘 해야 할지 알고 있는데 어찌 행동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지금의 저처럼 30년 후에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의 재능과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이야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업적 성취뿐만 아니라 세계의 뿌리 깊은 불공평에 대해 어떻게 대항했는지 스스로 평가하길 바랍니다. 물론 오로지 인간성만 갖고 있고 아무 힘도 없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왔는지도 말입니다. 행운을 빕니다.